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 성경 예레미야 오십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계속 이어서 바벨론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을 다루고 있습니다. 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는 오직 겸손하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어, 바벨론은 이제 가장 강력한 나라였죠. 풍요로운 나라예요. 어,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그런 나라. 그 강력함이 있기에 어, 자랑스럽죠. 어, 풍요롭기에 얼마나 이 흡족합니까? 자기의 어떤 그, 그, 어, 이 뭐랄까 아름다운 그런 성, 또 많은 국민, 그 다음에 이게 거리에 나가보면 그냥 마셔라 부어라 하면서 깔깔깔대는 그런 백성들. 그러니까 어디 하나 뭐 이렇게 부족함이 없어 보이는 그런 나라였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어, 이 그러니까 강하면 오래가고 강하면 어, 이기고 그것이 당연한 것 같은데, 오히려 이 역사를 살펴보면 또 성경의 내용들을 살펴보면 꼭 강한다고 어, 이기냐? 그렇잖아요. 이게 역설적이죠. 강한데 넘어지고 약한데 오히려 구원받아요. 이게 놀라운 신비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는 이게 놀라운 거죠. 작년 다니엘 기도회 때 여러 찬양들이 있었는데 어제 순장 모임 때 같이 나누는데 제일 이렇게 그 지난 주일에도 찬양에 대해서 같이 나눴잖아요. 제일 은혜 받은 찬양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역전되리라, 역전되리라, 역전되리라. 그 찬송이 그렇게 좋았다. 근데 이제 우리 안에 그 답답하고 두려움과 염려가 있고, 근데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예수 안에서 역전되는 존재다. 새롭게 되는 존재죠. 근데 이스라엘 민족도 노예였고 애굽에서 더 이상 소망이 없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사백삼십 년 동안 노예로 있었으니 뭐, 어, 무슨 해결책이 있고 어디에 군대가 있고 어디에 능력이 있고 어디에 뭐 문화가 있고 그러겠어요. 그런데 그 강력한 나라 애굽을 물리친 거예요. 누가요? 가장 연약한 나라가. 근데 그 신비에 뭐가 있어요? 그들의 힘이 아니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의 어떤 그 조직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된 거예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강하다고 교만하면 애굽처럼 오늘 바벨론처럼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교만은 교만은 뭐냐? 마치 그 젠가라고 아시죠? 이렇게 높이 올라가서 하나씩 빼가지고 올리는 거. 어쩌면 인생의 탑을 세우는 것은 그런 것 같아요. 밑에서 빼가지고 위에 올리니까 높아지니까 좋다고 하는데 뭔가 올라갈수록 기초가 부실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자칫 그런 탑을 쌓을 수가 있어요. 겸손의 탑이 아니라 밑에 거 빼가지고. 그러니까 하나만 잘못 빼면 이제 와르르 무너지는 거죠. 그래서 강하다고 크다고 높다고 어, 오래 가냐? 그렇지 않아요. 그러니까 오늘 또 마찬가지예요. 바벨론이 당시에 가장 강력한 나라였죠. 그런데 지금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 문제가 뭘까요? 교만이에요. 교만. 그러니까 우리는 조금만 뭐가 있으면 태도가 달라지잖아요. 뭐가 없을 때는 도와주세요, 살려주세요, 딱 한 번만요. 그러지만 내가 딱 뭐 있어봐요. 얼굴 표정도 달라지고 사람 대하는 것도 달라지고 흥 하고 콧방귀 끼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 하나님한테도 그러는 거예요. 뭐 비가 안 오고 뭐가 어렵고 뭐 그러면은 하나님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어? 그러지만 조금 살만하면 어때요? 게으르고 나태하고 무관심하고 어? 다른 생각하고 영적으로도 그런 거예요. 근데 우리의 우리 안에, 그래서 오늘 말씀 가운데에서 우리가 살펴보면 바벨론에게 이제 바벨론이 어떻게 그렇게 된 건가 한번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보면 어, 이십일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자, 시작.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는 올라가서 므라다임의 땅을 치며 브곳의 주민을 쳐서 진멸하되 내가 너희에게 명령한 대로 다하라. 여기는 이제 그 예레미야가 지금 선포한 말씀이죠. 그런데 예레미야가 선포한 말씀이지만 거기에 뭐라고 그래요? 누구의 말씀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러니까 선지자는 전달자래요. 누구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자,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자예요. 어. 성도도 마찬가지예요. 세상 가운데 내 감정, 내 말을 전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의 음성을 전해요? 하나님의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고 능력의 메시지를 전하고 은혜의 메시지를 전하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너희는 올라가서, 여기서 너희는 누구냐면 이제 페르시아를 가리켜요. 이 바벨론에 의해서 신흥 강국으로 떠오르는 이들을 가리켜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바벨론을 유다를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였지만 그가 겸손할 때는 사용이 돼요. 그러나 교만하면 꺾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바벨론이 아니면은 하나님이 뭐 이렇게 활동을 못 하시냐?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간혹 그러죠. 교만한 마음이 들면 뭐냐면 내가 없으면 안 된다. 그런 생각을 갖게 돼요. 내가 없으면 우리 집안이 안 되고, 내가 없으면 우리 교회가 안 되고, 내가 없으면 우리 순이 안 되고. 어? 그게 이제 교만한 마음인 거예요. 항상 나에게 은혜 주신 것 감사합니다. 그 은혜에 대한 감사가 있길 바랍니다. 근데 이 여기서 보면 이제 므라다임, 므라다임의 땅을 치며 브곳의 주민을 쳐서. 근데 여기 이제 므라다임은 어디고 브곳은 어디냐? 바벨론에 있는 그런 성읍의 이름이에요. 바벨론에 있는 성읍의 이름. 그러니까 여기서 므라다임 브곳만을 치라는 말이 아니고 무슨 말일까요? 바벨론을 치라. 그런 이제 그런 표현이에요. 그리고 이십이 절에 보면 그 땅에 무슨 소리가 들려요? 싸움의 소리가 들린다. 그동안은 무슨 소리가 들렸어요? 하하하하 깔깔거리는 흡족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술을 붓는 소리, 어, 위하여! 그런 소리가 들리던 그곳에 무슨 소리가 들려요? 싸움의 소리가 들린다. 싸움의 소리는 무슨 소리예요? 전쟁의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어, 전쟁의 소리가. 얼마나 불안합니까? 어? 여러분 딱 일어났는데 새 소리가 그냥 새가 노래하는 소리가 쫙 들리고, 어? 물소리가 쫙 흐르고 그러면 기분이 좋지만 막 그냥 뭐 이 무슨 이런 뭐 막 탱크 소리가 들리고 어디서 막 포탄이 팍 터지는 소리가 들리고 불안하지 않겠어요? 어? 막 비행기 소리가 다다다 막 지나가고 육이오 같이. 근데 지금 그런 완전히 어제와는 다른 지금 분위기가 된 거예요. 영화에서도 보면 장면이 확 바뀌죠. 마찬가지로 지금 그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그 땅에 막 술 마시고 흥청망청하고 서로 그냥 자기 뭐 집 자랑하고 뭐 자랑하고 그러던 그 어떤 그 사람들한테 이 싸움 소리, 전쟁 소리가, 그리고 그 전쟁은 무엇을 가져와요? 그동안은 모든 전쟁에서 누가 승리했어요? 바벨론이 승리를 했죠. 그런데 지금 어떻게 되었어요? 이십이 절에 보니까 싸움의 소리가 들릴 뿐만 아니라 무엇이 와요? 큰 파멸이 온다. 큰 파멸이 온다. 왜요? 군사력의 싸움이 아니었고 누구의 공격을 지금 받고 있어요? 하나님의 공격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교만한 자는 반드시 하나님이 그냥 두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항상 겸손함으로. 그래서 지금 이제 이십삼 절부터는 이제 바벨론에 대한 탄식의 이야기가 나와요. 이십삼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온 세계의 망치가 어찌 그리 꺾여 부서졌는고 바벨론이 어찌 그리 나라들 가운데에 황무지가 되었는고. 여기 보면 온 세계의 망치. 망치가 뭐 하는 거예요? 어, 못도 박고 뭐 깨기도 하고 그러는 거잖아요. 예, 예, 못을 박거나 아니면 뭘 때리거나 돌을 때리거나 하면 망치가 깨져요? 돌이 깨져요? 돌이 깨지죠. 그래서 망치를 어디를 가든지 망치가 갔다 하면 뭐, 뭐 깨지지 않는 게 없어요. 뭐, 뭐 돌을 때리면 뭐 유리를 깨려도 깨지고 나무를 때려도 깨지고 못을 때리면 다 들어가고 뭐 지는 법이 없어요. 망치가. 그렇게 단단한 거잖아요, 망치를. 그런데 이 망치가 어느 정도 망치예요? 온 세계의 망치다. 그러니까 어디에서도 패배한 적이 없는 그러한 강력함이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부러져 버린 거예요. 응? 꺾어졌어요. 여러분, 자루가 꺾인 망치로 뭐 하겠어요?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이제. 그 망치가 깨져버렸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온 세계의 망치처럼 그렇게 위엄이 있고 능력이 있고 천하무적이던 그들이 어떻게 저렇게 됐지? 오이고, 이거 세상이 참 놀랍다. 그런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땅은 어떤 땅이에요? 풍요로운 땅이에요. 풍성해요. 왜 그럴까요? 전쟁에서 약탈해온 곳이 나갔다 하면 그냥 막 사람들이 막 들고 올 수 없을 정도로 약탈해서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물자가 어떻게 해요? 풍요로워요. 풍성해요. 뭐 이웃 나라 그 나라에 가져올 때 좋은 거 가져오겠어요? 어디 싸구려 가져오겠어요? 어? 그냥 제일 좋은 거, 제일 좋은 거. 그런 거 다 가지고 오겠죠. 그 나라에서. 그런데 그런 나라가 어떻게 되었다? 황무지가 되었다. 황무지는 뭐예요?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물도 없고 농사도 지을 수 없고. 그러니까 전쟁이 한번 싹 지나가니까, 그러니까 애굽에 하나님의 재앙이 지나가잖아요. 메뚜기 떼가 한번 싹 지나가니까 농토에 쓸만한 게 있어요, 없어요? 다 뭐 푸른 것은 다 먹어버린 거예요. 남는 게 없어요. 남는 게. 우박이 떨어져 가지고 그냥 뭐, 뭐 우리 여기 상황으로 보면 뭐 수박이든 뭐든 뭐 채소건 다 으깨져 버린 거예요. 뭐 쓸 거, 팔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어요. 어? 망연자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황무지가 되어버린 거죠. 왜요? 교만 때문에.
그 이유를 설명해요. 이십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바벨론아, 내가 너를 잡으려고 올무를 놓았더니 네가 깨닫지 못하여 걸렸고 네가 여호와와 싸웠으므로 발각되어 잡혔도다. 여호와와 싸웠다. 이게 뭘까요? 교만이에요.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무관심하고, 응? 우상 숭배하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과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들에 대하여서, 그러니까 이, 이 어떤 그 원인을 이제 이십구 절부터 쭉 이야기해요. 이십구 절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활 쏘는 자를 바벨론에 소집하라. 활을 당기는 자여 그 사면으로 진을 쳐서 피하는 자가 없게 하라. 그가 일한 대로 갚고 그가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라. 그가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를 향하여 교만하였음이니라. 어, 이유가 뭐예요? 교만 때문이에요. 교만. 삼십일 절에서 또 이야기합니다. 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교만한 자여. 바벨론을 향하여 어떻게 호칭해요? 교만한 자여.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향하여 어? 착하고 충성된 종아, 그렇게 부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어, 기도하는 종아, 믿음의 종아, 헌신된 종아, 이것이 여러분의 호칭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바벨론처럼 교만한 자여 하면은 망하는 길이에요. 겸손한 자여, 주님을 따르는 자여, 주님의 제자여, 어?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아, 그것이 우리의 호칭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안에 교만한 마음이 들 때마다 여러분 찬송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읽기 바랍니다. 답답한 마음이 듭니까? 아까도 찬송을 하는데 은혜가 있어요. 여러분, 그 주일에도 나눴죠. 찬송은 왜 해야 된다고 그랬어요? 우리의 성도의 무엇이다? 본분이다. 학생이 반드시 공부해야 되죠. 군인의 본분은 뭐예요? 군인이 뭐 옷도 잘 입고 뭐 그냥 노래도 잘하고 그럴 수 있죠. 어? 그런데 군인의 본분은 뭐예요? 국가를 지키는 거예요. 외적이 침입하거나 간첩이 들어올 때 그걸 딱 지켜야 되죠. 그것이 본분이죠. 경비를 잘 서고. 마찬가지로 우리의 본분은 뭐예요? 매사에 하나님을 예배하고 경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럴수록 그러면 우리 안에 뭐가 있어요? 평안이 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높일수록 그 신기한 거예요. 내가 높아져야 기쁜 것이 세상의 기쁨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신기하게도 하나님께 낮아지면 낮아질수록, 그러니까 예배한다는 게 뭐냐면 엎드려 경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엎드릴수록 기쁨이 있어요. 엎드릴수록 평안이 있어요. 엎드릴수록 자유가 있어요. 엎드릴수록 은혜가 있어요.
그게 놀라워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수록 평안이 있고 자유가 있고 기쁨이 있어요. 응? 여러분, 하나님의, 하나님을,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알수록 찬양할 수가 있어요. 오늘도 바벨론, 이 교만하다는 건 뭐냐? 영적인 무지함이에요. 모르니까 그래요. 하나님에 대해서. 겸손이란 어떻게 겸손할 수 있어요? 상대가 얼마나 큰가? 상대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가? 그걸 알면 함부로 나서지 못하죠. 그래서 우리 속담에도 그런 말이 있어요. 하룻강아지 뭔 무서운 줄 모른다? 범 무서운 줄 모른다. 왜 모르니까? 호랑이가 뭔지 사자가 뭔지 모르니까 그냥 호랑이 앞에서도 자기가 동네 강아지들 안에서는 왕이니까 저건 또 뭐야 해가지고 왈왈왈 짖는 거죠. 어? 그런데 호랑이가 어떤 존재인가를 알면 어때요? 미리 탁 피하는 거예요. 도망치는 거예요. 그렇게 나서지 않죠. 근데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면 하나님 앞에 교만할 수가 없어요. 하나님 앞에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알자. 호세아서 육 장 삼 절에서 그러죠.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그의 나타나심은 새벽빛같이 어김없나니 비와 같이 땅을 적시는 늦은 비와 같이 우리에게 임하시리라 하니라. 하나님을 알자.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을 경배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시기까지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면 알수록 그 앞에서 어찌 교만할 수 있겠어요. 자녀들이 때때로 그 부모에 대해서 어, 이 그 겸손한 마음을 갖지 못하고 뭐 반항하는 이유가 왜 그럴까요? 부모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부모의 사랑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요. 효심이라는 것은 언제 나와요? 야, 부모님이 어떤 분인가를 알 때 나오는 거예요. 부모님이 나를 이렇게 사랑했구나. 그래서 딸들이 언제 그 엄마의 사랑을 느낀다 그래요? 아기를 낳아보니까, 키워보니까. 그래서 아기 낳고 힘들고 막 죽을 것 같고 그러니까 전화해가지고 아니면 엄마 만났을 때 엄마, 엄마도 나 낳을 때 이렇게 힘들었어요. 아니고 자기 아기 키우면서 막 말 안 듣고 한 세 살짜리도 다섯 살짜리도 말 안 들으면 속상하잖아요. 엄마가 어떻게 해볼 도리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애는 안 우는데 엄마가 우는 거예요. 그 이제 초보 엄마가 애 키우면서. 그래서 속상하니까 자기 엄마한테 이제 전화해가지고 엄마요 이렇게 속상해요. 엄마도 저 키우면서 이렇게 속상했어요. 야, 말도 마라. 가는 약과다. 어, 네가 나한테 얼마나 속, 속을 그런 줄 아느냐. 엄마 미안해요. 그제서야 이제 이 엄마를 이해하는 거죠. 겪어보면서.
저도 그러는 것 같아요. 제 나이가 되니까 아, 우리 아버지가 그때에 그랬겠구나. 이제 아버지의 그 지금 그 나이, 그 연세를 제가 이렇게 돌이켜 보는 거예요. 제가 그때 아버지한테 했던 말, 태도 이런 것들이 혹시나 불순했던 거, 그런 거 생각하면서 아, 아버지가 그렇게 느꼈겠구나. 어? 그런 마음을 갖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깨닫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겸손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경배하고 찬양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오늘 또 하나님을 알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 앞에서 찬송하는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무릎 꿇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거기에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지고 능력이 채워지고 거기에 기쁨이 채워질 줄 믿습니다. 오늘 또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장 강력한 나라 바벨론이지만 그가 교만하면 그렇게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살펴보게 하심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있는 자랑거리와 우리 안에 있는 강함이 우리를 보호하지 못한다는 것을 늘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함을 늘 깨닫고 하나님 그 아래서 겸손한 마음, 감사의 마음, 찬양의 마음, 예배하는 마음으로 오늘 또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부족한 종 세워주셨사오니 늘 지혜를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음 세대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가정에 주신 귀한 자녀들, 하나님 또 교회에 주신 자녀들, 하나님 유아부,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이 코로나 시대 가운데 하나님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여 믿음이 연약해지지 않게 하여 주시고 신앙과 인격과 실력을 갖춘 훌륭한 믿음의 일꾼들로 자라갈 수 있도록 가정 안에서 부모를 통하여 신앙의 전수가 있게 하여 주시고 함께 기도하고 축복하고 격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십일월 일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진행되는 다니엘 기도회를 통하여 우리의 하나님 기도와 소원을 하나님께 아뢰 때 하나님 아버지여 새로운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한 마음으로 찬양할 때 우리의 답답하고 두려운 마음이 씻겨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가정이 새로워지고 교회가 새로워지고 이민족이 새로워지는 귀한 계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오늘 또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으로 새벽을 깨운 한 사람 한 사람 기억하시고 마음의 소원과 기도함을 하나님께서 아시오니 응답하시고 채워주시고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옵소서. 오늘 또 삶의 현장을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 안전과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악한 세력을 막아 주시옵소서. 더러운 것을 치워 주시옵소서.
해외에 육지에 군에 있는 가족들, 자녀들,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 또 오가는 모든 소식에 복된 소식, 은혜로운 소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풍성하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 인도하심의 역사가 오직 겸손함으로 하나님을 높이며 감사하며 찬양하기로 결단하는 한 사람 한 사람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일터 위에, 사역 위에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